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경인월 병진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늘에 뜨거운 태양이 떠있고 깊은 물속에서는 용이 꿈틀거리는 날입니다. 아직 겨울의 찬 기운이 완전히 물러가지는 않았지만은 태양은 서둘러 세상을 덮이려고 합니다. 차가운 물과 뜨거운 불, 서로 다른 성질이 맞닿아 김이 오르고 화문이 번집니다. 경인월의 하얀 호랑이가 숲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진토, 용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람들은 흔히 용을 하늘의 존재라고 생각하지만은 명리에서 진은 물속에 몸을 숨긴 용이자 물고기입니다. 즉 오늘은 호랑이 앞에 생선이 놓인 형국, 힘의 균형이 미묘하고 욕심과 기회가 동시에 나타나는 날입니다. 역술인의 시선으로 보는 오늘은 경진일, 병은 뜨거운 태양으로 의욕, 열정, 표현, 드러냄을 뜻합니다. 진은 습한 땅, 물을 머금은 용으로 속마음, 잠재력 쌓여있던 감정을 상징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은 겉은 활활 타오르지만은 속은 쉽게 지치기 쉬운 날이 됩니다. 오늘의 명언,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결국 가장 멀리 간다. 워런 버핏. 경인월의 호랑이는 강합니다. 추진력, 경쟁, 성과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가운데 병진일의 용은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고 속삭입니다. 욕심을 내면은 빼앗기기 쉽고 무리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회가 와도 한 번 더 살피고 제안이 와도 바로 묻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호랑이 앞에 생선이 아무 생각 없이 뛰면은 사라지지만은 흐름을 읽고 숨으면은 다음날 더 큰 용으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이기는 날이 아니라 에너지를 아끼는 날, 드러내는 날이 아니라 내공을 키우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 앞에 기회가 보여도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태양은 이미 떠있고 용은 물속에서 힘을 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밝은 일은 조급한 사람 곁에서 한 박자 쉬어주는 겁니다. 그 여유가 누군가에게는 길이 되고 빛이 되는 것입니다. 예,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각 띠의 운세 보시기 전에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매일 저녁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잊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띠별 운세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신살은 태양 아래 붉은 용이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색은 빨간색으로 달력을 보면은 화천, 월, 반이 있습니다. 화는 화개살, 천은 천살, 월은 월살, 반은 반환살입니다. 쥐띠, 오늘 붉은 태양 아래 어둠 속에 있던 당신의 능력은 고요하게 빛을 더해갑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수익이 숨어 있을 수 있으며, 애정운은 상대와 깊고 조용한 대화를 나누면은 감정의 파장보다 정서의 온기가 흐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동남쪽, 행운의 색은 연노랑입니다. 소띠, 오늘은 흔들리기 쉬운 날이라 예기치 않은 사건으로 계획이 뒤틀리거나 상대의 반응이 예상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융통성 있는 자금 운용은 괜찮지만은 과도한 지출이나 위험 투자에는 주의가 필요하며, 애정운은 감정의 균형이 깨질 수 있는 날입니다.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 한마디 행동 하나도 부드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북쪽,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처럼 주변의 변화와 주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지만은 그 속에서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수익보다는 지출에서 흔들림이 있을 수 있으니 작지만은 불필요한 낭비를 경계하는 것이 좋으며, 애정운은 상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으니 마음을 여유있게 두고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동쪽, 행운의 색은 청록색입니다. 토끼띠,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오늘은 영향력이 커지고 인정받고 싶던 분야에서 작은 성취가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수익의 기회가 열릴 수 있지만은 허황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합을 찾아야 하며, 애정운은 당신의 진실된 모습이 타인의 존중과 인정을 이끌어낼 수 있으니 거칠애보다는 진심을 드러내는 표현이 좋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쪽, 행운의 색은 연분홍색입니다. 용띠, 내면의 정갈한 마음이 바깥으로 표현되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드러내고 무엇을 감추느냐에 따라 운명이 갈릴 듯한 흐름입니다. 금전운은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에서 수확이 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빛이 커질수록 상대의 페이스를 존중하며 다가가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동쪽, 행운의 색은 황금색입니다. 뱀띠, 예상치 못한 변화나 의외의 소식이 찾아올 수 있으니 감정적으로 휩쓸리지 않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계획하지 않았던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비상금을 확보해 두는 것이 좋으며, 애정운은 감정의 깊이가 드러날 수 있으나 무리한 표현은 오히려 관계를 어지럽힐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북동쪽, 행운의 색은 청회색입니다.
말띠, 오늘은 계획이 흔들릴 수 있지만은 그 속에서도 중심을 되찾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투자나 수익보다는 지출 관리가 관건입니다. 애정운은 상대의 말 한마디가 감정을 흔들 수 있습니다. 침착한 태도로 대응하는 것이 빛을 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서쪽, 행운의 색은 베이지입니다. 양띠, 자신의 재능이나 모습이 타인의 시선 속에서 가치를 얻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금전운은 수익의 기회가 열릴 수 있지만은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먼저 검토해야 하며, 애정운은 당신의 진심과 노력이 상대의 마음에 울림을 줄 가능성이 높지만은 중요한 것은 표현의 타이밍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동쪽, 행운의 색은 살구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 부지런히 정리를 하면은 미래의 토대를 쌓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겉보기에 수익은 늘릴 수 있으나 꾸준한 흐름 속에서 작은 기회들이 모여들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직접적인 접근보다는 상대에게 여유를 주는 태도가 유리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남동쪽, 행운의 색은 연노랑입니다. 닭띠, 관계의 뒤틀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스스로의 중심을 굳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리스크가 큰 투자보다는 보수적인 재정 운용이 유리하며, 애정운은 감정의 파동이 클 수 있으니 안정감 있는 태도로 상대를 안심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북서쪽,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개띠, 상대방의 태도나 말 한마디에 흔들릴 수 있으니 그 안에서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계획한 지출 범위를 넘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솔직한 표현이 필요하지만은 조심스러운 태도와 여백을 두는 접근이 좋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서쪽, 행운의 색은 베이지입니다. 돼지띠, 자신의 진가가 드러나는 기회를 만날 수 있으나 그것이 잠깐의 빛으로 끝나지 않으려면은 꾸준한 내면의 성장이 함께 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수익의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지만은 무리한 욕심을 경계해야 하며, 애정운은 당신의 진심과 끈기가 관계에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으니 작은 배려가 큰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 동남쪽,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언제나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